안녕하세요. 흘흘TV입니다. 여러분들 뭐 살지 고민되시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벤츠 BMW 1월 프로모션 총정리입니다. 오늘 나오는 모든 차량은 리스하시면 1% 추가 할인해드리니까요. 영상에 나오는 차량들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단부터 볼 건데요. 벤츠 컴팩트입니다. 벤츠 할인은 벤츠 파이낸셜로만 불러드리겠습니다. 현금 제휴는 할인표를 확인해주세요. A220 해치백 400만원 할인, 세단은 410만원 할인, CLA 250 660만원 할인, GLA 250 580만원 할인, GLB 220D 550만원 할인합니다. 벤츠 C클래스 볼게요. C300 아방가르드 690만원 할인, 할인 너무 좋고요. AMG 라인은 820만원 할인합니다. BMW i4입니다. i4는 연말에 재고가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재고도 많고 할인도 연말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무조건 사셔야겠죠? i4 40 1300만원 할인, M50은 1400만원 할인인데 1월 i4는 사실상 시가로 보여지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할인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BMW 5 시리즈 보겠습니다. 523D 현금은 950만원, 할부는 1100만원 할인이고 530i 베이스는 재고는 많이 없고요. 현금은 1000만원, 할부는 1150만원 할인합니다. BMW i5 볼게요. i5 할인 좋습니다. i5는 베이스, M스포츠, 프로 모두 현금은 1500만원, 할부는 1550만원 할인합니다. 프로 모델은 재고가 없어 대기가 필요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대형 세단 보겠습니다. 먼저 벤츠 S클래스입니다. S450 long body 1250만원 할인, S500 재고 꽤 있습니다. 1310만원 할인이고요. S580은 재고가 많습니다. 할인은 1550만원입니다. 마이바흐 S680 23년식 5130만원 할인합니다. BMW i7 보겠습니다. i7 할인 미쳤네요. 연말 할인 뚫었습니다. i7 50 2900만원 할인, 60은 3200만원 할인인데요. 전기차는 사실상 시가라 중순이나 월말 가면 3400만원까지 할인할 수 있으니 재고 1월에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SUV로 보겠습니다. 먼저 벤츠 GLC 보겠습니다. GLC 300 쿠페 430만원 할인하고요. 지금도 재고 꽤 있는데 다음 달에 재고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이번엔 BMW X3 보겠습니다. X3 재고 다양하게 많습니다. 20i M스포츠 650만원 할인, 프로는 700만원 할인합니다. BMW X4 볼게요. X4 색상 다양하게 재고 많습니다. 20i M스포츠 650만원 할인, 프로는 700만원 할인합니다. 다음 벤츠 GLE입니다. GLE 300D 940만원 할인, GLE 450 4MATIC 890만원 할인, GLE 450D 쿠페는 1010만원 할인합니다. BMW X5입니다. X5 1100만원 할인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할인 더 올라간다 생각하시다가 기회 놓치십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BMW X6입니다. X6 지금 1300만원 할인인데 연말 할인이랑 똑같기 때문에 재고 있을 때 무조건 사셔야겠죠? 빠르게 연락주세요. 대형 SUV 볼 건데요. 벤츠 GLS부터 보겠습니다. GLS 580 할인 1,350만원인데 재고도 넉넉하고 할인도 좋아 빠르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GLS 600 매뉴팩처는 4,500만원이나 할인하니까 무조건 구매하셔야겠죠? BMW X7 보겠습니다. X7은 재고도 많고 색상도 다양해서 전부 다 1,600만원 할인합니다. 재고 조절하기 전에 무조건 1월에 구매하셔야 됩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 이제 벤츠 전기차인데요. EQB 보겠습니다. EQB 300 4MATIC 1,740만원 할인, AMG 라인 1,750만원 할인합니다. 둘 다 추가 등록비 140만원 지원 있습니다. EQE SUV 볼게요. EQE 350 SUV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할인 1,910만원이고 등록비 140만원 지원 있으니까 1월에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 마지막 EQS SUV입니다. EQS 450 SUV 2,450만원 할인, 580 SUV 3,110만원 할인합니다. 벤츠 같은 경우는 저금리 이용하시면 벤츠 코리아 지원금이 빠져서 할인이 오히려 감소하는데요. 그래도 무이자가 나오다 보니 4년 이상 차량을 타신다면 추천드리고요. 중도 상환할 것 같으면 그냥 할인 많이 받고 출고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벤츠 BMW 1월 프로모션 총정리 해봤는데요. 지금 할인이 너무 좋아서 1월달 재고 빠지기 전에 오늘 영상에서 본 차량들 무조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구매 상담 연락처는 더보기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흘흘TV였습니다.